충북의 코로나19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겨울철 재유행 가능성도 제기된 만큼 철저한 방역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제천시가 장고 끝에 겨울왕국 페스티벌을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관건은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가 유지되느냐입니다. 국회 세종시 이전안이 여당 내에서 확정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빠르면 이달 말, 늦어도 올해 안으로는 특별법을 발의한다는 계획입니다. 충북 소방이 전국 최초로 드론의 첨단 기술을 더한 이동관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입체적인 공중수색 활동이 가능해지면서 재난 대응 능력 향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 완화되자마자 공교롭게도 충북에서는 코로나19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부터 사흘 동안 충북에서는 8명이 신규 확진됐는데 계절도 겨울 문턱을 넘고 있어 코로나 발생 초기 때처럼 개인 방역에 소홀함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조영광 기자입니다.
지난 2월 충북에서 코로나19 환자가 처음 발생한 지 8개월여 만에 확진자 수가 200명을 넘어섰습니다. 도내 인구의 절반이 사는 청주 103명을 포함해 도내 확진자는 모두 203명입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에 대한 경각심이 무뎌진 탓인지 최근 확진자 발생 빈도도 심상치 않습니다. 실제로 171번에서 180번까지 느는 데는 16일이, 181번에서 190번까지는 이보다 짧은 13일이 걸렸는데 191번에서 200번을 넘어서는 데는 단 7일이 소요됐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3단계에서 5단계로 세분화된 지난 7일 이후 전파 속도도 눈에 띕니다. 획일적 시설 폐쇄 중심이 아닌 경제활동과 방역의 공존을 위한 5단계 세분화 조치가 시행된 뒤 단 사흘 만에 8명이 한꺼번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코로나와 공존하는 시대에 맞춰서 그 방역 체제가 변경되었기 때문에 시설 관리 측면이라든지 개인 방역에 앞으로 더욱더 철저를 기하여.
겨울철 코로나19 재유행 가능성도 제기된 가운데 오는 13일부터는 고위험시설과 대중교통, 의료기관 등에서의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됩니다. CJB 뉴스 조용광입니다.
지난해 100만 명이 찾은 겨울왕국 제천 페스티벌. 코로나19로 걱정이 많은 게 사실이지만 제천시는 일단 올해 개최를 전제로 막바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가 내내 유지되느냐로 보입니다. 신규식 기자입니다.
평창 송호축제 등 대부분의 겨울축제가 취소된 가운데 제천 겨울왕국 페스티벌은 크리스마스 이브 12월 24일 개막합니다. 코로나19로 취소를 고민했지만 장고 끝에 강행을 결정한 겁니다. 한 달 동안 이어지는 행사 기간 100만 명이 넘게 찾는 충북 유일의 겨울축제를 포기하는 일이 간단치 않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100만 명 이상은 모였다라고 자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지역 경제에도 상당한 기여를 했다라고 자체 평가를 하고 그 상인들, 소상공인들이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사업을 내년도 하지 말아야 되냐?
축제는 도심권의 겨울 벚꽃 페스티벌과 의림지 얼음축제 투트랙입니다. 특히 올해는 관광 인프라가 더 탄탄해졌습니다. 구도심 문화의 거리 달빛정원의 도심 폭포와 자연형 계곡수로는 이미 명성이 자자하고 의림지 용추폭포의 경관 조명도 장관인데다가 제천 맛집들도 입소문을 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천은 공신력 있는 관광 인지도 조사에서 순위권에 오르는 말 그대로 hot place로 떠올랐습니다.
관광과 미식의 콜라보로 제천의 멋과 멋을 소비자 취향과 트렌드에 녹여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천 겨울축제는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가 유지된다는 전제로 준비하는 만큼 언제든 행사가 취소될 위험을 안고 가야 합니다. CJB 뉴스 신규식입니다.
지난 7월 김태년 민주당 원내대표가 불을 지핀 국회 세종시 이전안이 여당 내에서 확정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국민 여론 수렴과 이전 범위를 놓고 생각이 다른 야당 설득이 관건입니다. 국가 균형 발전의 마중물이 될 국회 세종시 이전이 성사되려면 충청권의 대동단결이 먼저 필요해 보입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민주당 행정수도 완성 추진단이 본회의장과 의장실만 여의도에 남겨놓고 나머지 국회 전부를 세종시로 옮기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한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자 국민의힘은 견제구를 날렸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국회 분원은 찬성이지만 통째로 옮기려면 위헌 문제를 해결해야 하고 국민적 동의도 얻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이 은근슬쩍 이름은 세종분원이라 하면서 실질적으로 본회의장과 본회의장만을 남겨놓는 사실상 이전을 편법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회 이전 범위를 놓고 현재 막판 조율 중이라며 아직 확정된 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야당이 주장하는 국민적 동의도 조만간 여론조사를 통해 국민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을 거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회 이전과 관련한 서울과 충청 등의 권역별 발전 계획까지 수렴한 뒤 빠르면 이달 말, 늦어도 올해 안으로는 특별법을 발의한다는 계획입니다. 국회 이전안이 공론화되면 충북을 포함한 충청권 4개 광역단체의 연대 움직임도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북의 어떤 이해관계가 있다 없다의 측면이 아니라 상생 발전할 수 있는 행정수도 권역에서 서로의 특성에 맞는 미래 발전 비전을 갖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본회의장과 의장실을 제외한 국회 전부 이전안은 균형발전 마중물이란 상징성을 살리면서도 위험 문제를 해소하는 절충점이란 분석입니다. 국민 여론조사는 국회 이전의 명분을 얻기 위한 것으로 충청 이외 지역의 폭넓은 동의를 위해선 국회 이전뿐 아니라 균형 발전의 종합적인 청사진이 제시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CJB 뉴스 이태현입니다.
지방의회에는 각종 현안들에 대해서 의원들이 5분간 자유롭게 자신의 견해를 펼칠 수 있는 5분 발언이라는 절차가 있습니다. 요즘 의원들의 거침없는 5분 발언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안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시 특례시 지정 문제는 어느 한쪽 편을 들기 어려운 껄끄러운 주제입니다. 하지만 발언대에 선 허창원 의원은 변화 앞에 두려움을 갖기보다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청주시가 걷는 지방세 중 타 시군 이전금은 875억 원이라며 1,000억 원도 안 되는 비용 때문에 특례시를 반대하는 건 명분이 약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우리 도에서 행하던 청주시에 대한 관심과 노력을 그 외에 10개의 기초단체에 집중한다면 기회비용만으로 이 정도의 금액은 충분히 보상할 수 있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이명은 의원이 에어로케이 항공운항증명 지연 사태를 꼬집었습니다. 직원 150명을 채용하고 지난 2월엔 1호 항공기를 도입했지만 국토부의 항공운항증명이 계속 미뤄져 자칫 취항도 하기 전에 자본금이 고갈될 지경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어렵게 유치한 청주공항 거점 항공사가 취항을 할 수 있도록 집행부가 특단의 대책을 세우라는 강력한 주문입니다.
지난 10월 말 현재 당사의 보유 현금은 140억 원 선까지 줄어들어 이대로 가면 연말 이전에 지급 불능 상태까지 우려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의원들의 5분 발언이 직설화법으로 민감한 현안을 건드리면서 요즘 본회의장은 의원들이 발언대에 설 때마다 긴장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한편 청남대 내 전두환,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 동상 철거의 근거가 되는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던 이상식 의원은 이 문제가 집행부와 의회 간 폭탄 돌리기로 변질되자 당시 발의에 동참했던 20여 명 의원들의 동의를 받아 조례안을 철회했습니다. CJB 뉴스 안정은입니다.
오늘은 58주년 소방의 날입니다. 다양한 재난 현장에서 소방관들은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데요. 충북소방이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이는 드론에 첨단 기술을 더한 이동 관제 시스템을 구축해 한층 더 입체적인 공중수색 활동에 나섰습니다. 전국 최초라고 합니다. 진기윤 기자입니다.
지난 9월 추석 연휴를 앞두고 충주 국망산으로 성묘를 갔다 실종된 30대 지체장애인 남성입니다. 산속에서 헤매던 남성은 실종 하루 만에 드론 수색 덕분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지난 5월부터 각종 재난 상황에 드론을 투입하고 있는 충북 소방이 이동형 소방 드론 영상 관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고성능 드론과 5G 통신 기반 영상 관제 시스템, 시스템 제어 차량으로 구성됩니다.
1호기 제거크인 들리십니까? 여기 관제실입니다.
특히 전국 최초로 도입된 시스템 제어 차량은 재난 현장에서 드론 조종사들과 실시간으로 교신하면서 드론 제어는 물론 정비와 작전 회의까지 할 수 있습니다.
1호기하고 2호기하고 고도 분리할게요.
전방에 연기 나는 곳 있습니다. 연기 나는 곳 확인 바랍니다.
연소 확대 우려 있으니까 안전 안내 방송하겠습니다.
드론을 띄워서 송출하는 영상을 관제 차량과 종합 상황실 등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그다음에 원격 제어, 상호 소통 이런 거 다양한 기능이 있어서.
조종사들이 각자 활동하며 놓칠 수 있는 재난 현장 곳곳을 관제 차량이 훤히 파악하면서 효과적인 구조 활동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충북소방은 내년까지 관내 모든 소방서에 드론을 투입해 재난 상황뿐 아니라 순찰과 예방 점검 등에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드론들의 그 총괄 컨트롤 타워 역할을 이 드론 관제 차량이 이제 맡게 되고요. 좀 더 수색의 효율성이 높아지는 만큼 이제 도민을 신속하게 저희가 구조할 수 있는.
구조와 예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드론에 5G 기반의 신기술이 탑재되면서 재난 대응 능력의 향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CJB 뉴스 진기훈입니다.
충청북도와 LH가 80만 제곱미터 규모로 추진하는 오송 화장품 산업단지가 국토부 국토정책심의를 통해 투자 선도지구로 지정됐습니다. 이번 투자 선도지구 지정에 따라 입주 기업은 취득세와 재산세 등 세제 일부가 감면되고 규제 특례가 제공됩니다. 충청북도가 호우 피해와 코로나의 영향, 복지 수요의 증가로 재정 여건이 어려워져 내년 예산을 제로베이스에서 전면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충청북도는 확장적 기조 아래 지방채 발행을 계획하고 있지만 1,500억 원 정도 예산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돼 신규 사업은 대부분 반영하지 않고 계속 사업도 축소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와 산업통상자원부 17개 광역시도가 주최하는 2020 대한민국 균형발전 박람회가 오늘 온라인으로 개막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전국 17개 시도와 공공기관이 추진하는 지역 뉴딜 정책과 함께 지역 혁신 사례가 공유돼 다양한 정책 발굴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주박물관 대학이 고 허문회 선생 10주기를 기념해 마련한 충주 조동리 선사 유적과 농경이라는 주제 강의가 충주 탄금호 조정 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주제 강연에 나선 이융조 박사는 충주댐 수몰 지역 조사에서 9개의 집터와 50개의 불뗀 자리 등을 발견한 고 허문회 선생의 업적을 기리고 충북을 대표하는 조동리 유적의 복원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제천시가 내년부터 제천 시민이 아이 셋을 낳으면 총 5,150만 원의 주택자금을 무상 지원하는 파격적인 출산 장려 시책을 추진합니다. 이상천 제천시장은 매년 줄어드는 신생아 수를 획기적으로 늘리기 위해 헝가리식 결혼 출산 장려 정책을 국내 처음으로 도입하게 됐다며 예산 30억 원을 투입해 보다 현실적인 인구 증가 정책을 펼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CJB 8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